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우리 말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들이 소해이기 때문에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어, 원진으로 부딪히는 수에 들었어요. 어, 그래서 우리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이 더 잘 알아요. 어, 나하고 원진이라 내년에 신축년이래 나한테 안 좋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말띠라고 해서 신축년에 다 안 좋은 거 아니고, 그래도 내 운에서 그래도 말띠 여러분들이 원진으로 부딪히긴 해도 그래도 내 운에서는 풀어지려는 운이 있고 또 금전수도 벌고 갈 수 있는 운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은 조심하시고 가셔야 될 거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성품이 온화하신 분들이 많고 온순하신 분들이 많아요. 어, 그리고 굉장히 지혜로우신 분들도 많고, 어, 일 처리를 하면서도 이렇게 처음과 끝을 똑같이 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굉장히 성격이 급해서 경솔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너무 사람을 믿고 투자를 하거나 사람 믿고 움직였다가 낭패 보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다른 사람 마음도 내 맘 같겠지 하고 금방 사람들하고 친화력도 있지만 사람을 금방 믿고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괜히 사람 믿고, 어, 움직이셨다가 또 낭패를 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서른두 살 경오생분들, 어, 우리 경오생분들이, 어, 대체적으로 서른둘 해운년하고 원진으로 부딪힌다 그래도 뭐 취업을 앞두신 분들 취업운도 있어요. 내가 변화 변동수도 있고 직장에서도 좋은 일도 있겠고, 어, 또 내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인연의 운도 들어오고, 우리 경오생분들이 운에서는 나쁜 운보다는 좋은 운이 역할을 해줘서 금전수도 벌고 갈 수 있는 운에 들어있습니다. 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금전도 벌고 가는 운에 이렇게 들어와 있지만, 우리 경오생분들이 특히 조심하셔야 될 건, 어, 괜히 사람으로 인해서 어, 뭐 내가 거래처라든지 아니면 주위 사람이라든지 이렇게 친인척 관계라도 그렇습니다. 괜히, 어, 사람들하고 입설레 귀설레 괜히 시비수가 왔다 갔다 하면은 괜히 요 운에서는 관재구설도 부를 수 있는 운이에요. 그 정도로, 어, 사람하고 시비수 구설수가 굉장히 강하게 오는 운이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대체적으로 유대관계를 잘 갖고 사람들하고 이렇게 뭔 일을 해결할 때 뜨뜻미지근하게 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움직여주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사람들 속에서 움직이면서 이렇게, 어, 적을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어, 내가 하는 일이든지 내 직장생활이든지 나한테 적을 만들어 갖고 내가 사람 수에 조금 힘들게 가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서른두 살 경오생분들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특히 사람들하고 시비수가 또 인간으로 약간 풍파가 따라오는 요 수만 좀 조심하고 가시면 큰 무리 없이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어, 마흔네 살 무오생분들, 어, 마흔네 살 무오생분들이 어, 새롭게 뭐 출발하는 요런 시기적으로 와요. 어, 조금은 이렇게 안진방석에 옮겨 앉는 데 소리하고 변화를 주는 시기로 오고 내가 변동수도 주는 수에 들어오는 수에 들어 있습니다. 우리 무오생분들이 주위에 어, 주위에 이렇게 뭐랄까 돌려앉는다 그럴까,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한다 그럴까, 새롭게 변화 변동수가 어, 많이 찾아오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마흔네 살 말띠분들은 새롭게 변화 변동 시작을 하면서도 어, 내가 내 기술을 갖고 있든지 아니면 내가 기존에 하던 업이든지 내가 요 방면에 내가 이 업종에 확실하지 않고 내가 뚜렷하지 않으면 새롭게 변화 변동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사주 자체 수에서는 변화 변동수는 따라오고 약간 들썩거리는 수고 움직임수가 보이는 수지만 어, 직장에 내가 남의 말을 듣고 괜히 섣불리 움직였다가는 괜히 나한테 공백기가 생길 수가 있고, 또 내가 업종이 아닌데 다른 사람 말 믿고 그거 사업 잘 된대 하고 시작했다가 내가 낭패 볼 수가 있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확실한 업종, 내가 아는 직종에 이렇게 투자를 하시거나 새롭게 시작을 하시면 크게 변화 없이 움직이실 수에 들어있어도 내가 모르는 수에 뛰어들었다가는 잘못했다가는 내가 낭패 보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문서를 잡고 움직이는 것도 확실한 문서 아니면 힘듭니다. 그냥 투자 투기 목적으로 내가 문서를 잡고 움직였다는 이 문서가 바람이 일어날 수 있고 나한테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 마흔네 살 말띠 여러분들은 새롭게 시작을 하시거나 새롭게 움직이실 때 이걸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인연의 운도 있고 어, 내가 자손의 운도 그렇고 가정은 조금 평탄하게 움직여요. 괜히 일 년 열두 달에 다 힘든 건 아닌데 괜히 편안하게 움직이면서 내가 금전수로 투자 목적이라든가 아니면 변화를 주든가 할 때 괜히 요걸 잘 주지 않으면 괜히 내가 어, 힘들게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요것만 좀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길조심 차조심도 나오기 때문에 몸수도 조금 조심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쉰여섯 살 우리 병오생 말띠분들, 어, 우리 병오생 말띠분들이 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신 분들이 많아요. 어, 이천이십 년도에는 내가 움직였어도 덕이 없고 조금 힘들게 가신 분들, 영업사업 하신 분들도 힘들게 가셨고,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앉은 자리가 좀 불편하게 움직이신 분들이 많지만, 어, 신축년에는 그래도 내가 직장생활 하면서도 좀 편하게 움직이시겠고, 어, 내가 영업사업 하면서도 일해서 금전도 벌고 가는 운에 들어있습니다. 어, 내가 금전도 벌고 가고 또 주위에 귀인도 나서줘서 내가 움직이는 수에 들어와 있어요. 어, 내가 금전도 벌고 가고 모든 게 편안해지고 사람들하고도 원만히 움직이는 수에 들어와 있지만, 어, 우리 인연으로 또 부부관계도 괜히 둘이 뭐 다툼이 있고 뭐 이별이 있고 이게 아니라 멀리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약간 공방이 찾아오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부부간에 조금 떨어지려는 운에도 들어와 있고 또 부부간에 약간 시끄럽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에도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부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쉰여섯 살 병오생분들이 어, 신축년에는 내가 어느 문서를 잡거나 어, 크게 뭐 일을 남 믿고 남이 주선한다 해서 크게 뭐 계약을 이루거나 내가 문서를 잡고 가면 이 문서운으로 내가 힘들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문서에 사인할 때 좀 잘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쉰여섯 살 말띠분들이 괜히 계약을 하면서 내가 시끄럽게 수에 연루되고 얽히고 설키면은 금전수도 손해보지만 관재도 부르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사람들하고 계약이라든지 내가 문서를 잡고 움직인다든지 어, 일을 할 때 이걸 잘 살펴보시고 찬찬히 앞뒤 좌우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셔야지 성급하게 처리했다가는 내가 다칠 수에 들어있고 내가 손해볼 수에 들어있습니다. 때문에 요것 좀 조심하시고 가시고 문서바람 일어나기 때문에 잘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부부간에는 약간 이렇게 틈새가 벌어지게 어, 움직인다는 수고 어, 다툼이 따라오고 이별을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서류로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쉰여섯 살 병오생분들은 어, 운에서 새롭게 문서를 주든가 새롭게 변화를 주든가 요것만 조심하시고 가시면 큰 무리 없이 움직이시겠습니다. 어, 사람 수로도 귀인이 나서주는 운이고 매사에 사업운에서 금전도 벌고 갈 수 있는 운이지만 어, 괜히 요 계약으로 잘못되면은 일이 힘들어진다는 운에 들어와 있으니까 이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순여덟 살 갑오생분들, 어, 예순여덟 살 갑오생분들이 한 이, 삼 년 지기로 내가 움직이면서 금전수보다는 좀 사람 속에서 사람으로 조금 힘들고 내가 하는 일이 주춤하고 조금 금전수로 이렇게 휘몰아치신 분들이 많아요. 어, 올수 지나가면서 어, 경자년 십이월 넘어가면서 어, 신축년 일월, 이월 지나가면서 상반기를 넘기면서 요 운에서 좀 풀어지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금전수로 답답하셨던 것도 해결된다는 수에 들어와 있고 또 관재나 뭐 이렇게 사람들한테 입설을 이렇게 힘들게 어, 묶여져 있는 것도 좀 풀어진다는 운에 들어와 있어요. 어, 그리고 또 우리 예순여덟 살 갑오생분들이 자손으로도 인사받을 일이 있고 집안에 편하게 경사받을 일도 있다, 경사스러운 일도 있다고 그럽니다. 어, 예순여덟 살 갑오생분들은 어, 올보다는 내년이 훨씬 낫고 신축년에는 내가 금전도 벌고 모든 게 풀어진다는 운에 들어있습니다. 자손의 일도 풀어지고 내 금전도 열리는 운에 들어있고 모든 운에서 열려져 있지만 내 몸이 힘들면 만사가 소용없는 일이라고 우리 갑오생분들 내년에 몸수 좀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너무 과로하시는 거 좀 피해 주시고 멀리 여행 가는 것도 피해 주시고 어, 집안에 대소사 뭐 경사가 있거나 대소사 일이 있어도 될 수 있으면 참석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 될 수 있으면 활동을 좀 줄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갑오생 말띠분들이 신축년엔 내 몸으로 괜히 힘들게 가라 그랬다가 내가 질병을 얻을 수고 내 몸수가 안 좋게 움직이기 때문에 몸조심 좀 특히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내 몸 관리, 건강 관리를 잘 하시고 가면 일적으로는 어, 금전이고 내가 하는 일이고 자손이고 만사형통으로 풀어지는 운에 들어와 있지만 내 몸수가 힘들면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팔십 세 임오생분들, 어, 팔십 세 임오생분들은 어, 문서의 변동 변화 운에서 들어와 있습니다. 뭐 문서를 내가 내보낼 문서가 있다든지 아니면 문서 갖고 내가 좀 힘들게 답답하게 움직이셨다든지 하는 문서로 지금 내가 속 시원한 일이 생길 수 있는 수고, 어, 변화 변동수, 내가 뭐 문서의 변동 변화수를 주고 움직이셔도 괜찮고, 또 앉은발이 내가 뭐 자손을 위해서 움직인다든지 내가 집을 뭐 이사해서 변화를 주신다든지 이런 수에서도 이렇게 변화 변동수가 보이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 임오생분들은 답답한 문서운에서 좀 해결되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신축년에 원진으로 부딪히다 보니까 좋은 일이 있으면서 안 좋은 일이 같이 맞물릴 수가 있는 이런 수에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위에 귀인이 나설 때도 나한텐 귀인이 되지만 이게 악인으로 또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시고, 어, 사람 조심하시고 또 내가 금전, 문서 이런 것도 조심하시고, 어, 매사를 어, 신중하게 잘 처리해서 움직이셔야지 성급하게 움직이셨다간 괜히 나한테 손해가 찾아오기 때문에 잘 유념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